황홀한 런웨이 위의 새로운 주인공, 반달이! 부드러운 털과 당당한 보폭, 자신만만한 표정까지. 한겨울에 달빛처럼 빛나는 반달이의 워킹입니다. 카메라를 향한 시선 완벽하죠? 마지막 포즈까지. 이제
아이고 아이고 참나. 아이고 배야. 아이고 살다 보니 이런 날도 있네. 아이고 아이고 참나. 아이고 배야. 아이고 살다 보니 이런 날도 있네.
그 살면서 어, 웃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면 마음도 따뜻해지거든요.
그 살면서 웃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면 마음도 따뜻해지거든요.
살면서 웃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면 마음도 따뜻해지거든요.
이 길을 걷다 보면 어릴 적 기억이 하나씩 떠오른다. 논에 비친 하늘, 저녁 짓는 연기, 아이들 웃음소리까지. 세월이
그래, 할미, 함께 올리자. 고마운 마음 그대로.
고맙구나, 든든한 친구야.
하늘이 더 부드러워진 것 같아.